그렇죠? 그래서 이걸 제일 먼저 봐가지고, 이게 이제 아주 무식 간편하게 보는 방법이 뭐냐. 남자가 인오술 해묘미 대운을 지나가면 반은 호랩이다 보면 돼. 왜? 음을 다 채우지 못했죠. 그죠? 그 다음에 여인이 신자진 사유축을 지내면 반은 과부다. 아무리 자기가 서방이 있다고 우겨도 반은 과부로 보라. 돈이 안 빠지면 사랑이 빠진다. 사랑이 안 빠지면 돈이 빠지고, 아니면 뭐냐? 해외나 객지로 나가게 됩니다. 서방이. 그런 식으로. 보통 보면은 우리가 부부 이별이 있는 경우 있잖아요. 부부 이별이 있는 것도 전부 여기에 거의 다 걸려 있어요. 다. 예. 보통 뭐 여자들이 뭐 신유대운 지나갈 때에 서방이 아무리 만금을 갖다 줘도 와가지고 미치겠다. 서방 때문에. 응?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, 이게. 왜? 채우지 못하는 어떤 기본 운동을 가지고 있으니까. 그래서
그 자기 반대운이라도 그래요. 자기
그렇죠. 그렇죠. 이게 관이다.
네,
이게 관이다. 갑일주나 을일주다 이거예요. 여자가.
네.
갑을일주인데 신유대운을 만났다. 아, 관성이 잘 나가잖아요. 그죠? 관성이 득세해가지고 서방이 어쨌든 잘 나가는데. 근데 뭐냐면 그 운동의 결과물이 뭐예요? 예, 배신자여, 배신자여. 예? 사랑의 배신자예요. 이상하게 막 내가 희생당한 것 같은 거예요. 서방은 아나돈 이러면서 막 팍 하면서 대문 빵 차면서, 예? 문 열어! 고함 지를 때, 그죠? <laughs> 예? 그런데도 뭐냐면 내 마음은 그게 채워지지 않더라. 아시겠죠? 그래서 기본적으로 큰 음양의 환경을 먼저 관찰하라. 그래서 남자가 어떤 운을 지나갈 때, 자축운을 지나갈 때, 설사 빌어먹는다 해도 편안하게 빌어먹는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그런 음양관계에 의한 어떤 길흉 요소를 먼저 한번 따져보고, 그 다음에 간지적으로, 육체는 한참 하위 개념이에요, 사실은. 육체는 한참 하위 개념이고,